오늘의 책은 엄마 우리는 왜 울어요? 라는 책입니다. 아이들은 참 다양한 상황에서 웁니다. 저희 아이도 눈물이 꽤나 많은 아이인데요. 그럴 때면 어떤 반응을 해줘야 할지 참 난감할 때가 있어요. 같이 그 감정에 동요돼서 화가 날 때도 있고 위로를 건네줄 때도 있고 늘 중구난방인 것 같은데 여기에 어떻게 보면 교과서적인 반응을 해주는 엄마가 있습니다. 이 책의 주인공 마리오가 울다가 엄마에게 물어봅니다. 엄마, 우리는 왜 울어요? 그 무릎에 엄마는 답하지요. 우리는 여러 가지 이유로 운단다. 화가 나서, 세상을 이해할 수 없어서, 답답해서, 아파서. 이런 눈물이 우리를 성장하도록 도와준다는 말도 잊지 않지요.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가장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도 말해줍니다. 그렇게 슬펐던 마리오는 기분이 나아지고 이 책은 막을 내립니다. 우리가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뭘까요? 아이가 울고 있을 때 우리는 어떤 말들을 해줘야 할까요? 이 책은 엄마들도 꼭 한번 읽어봤으면 하는 책이에요. 저도 꽤나 많은 도움이 되었거든요. 아이가 울 때 우리는 과연 어떤말을 해주는 게 좋을까요? 오늘의 책 끝. 그럼 안녕.